십이월 삼십일일, 네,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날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신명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올라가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그리고 정탐한 사람들이 좋다고 했던 그 땅을 악평하기에 이르렀죠. 그리고 악평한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디로 가랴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을 보여주시면서 자, 올라가라. 내가 너희에게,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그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불신앙을 갖고 있었죠. 그 불신앙에서 출발했던 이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어디로 가면 좋겠는가? 아니요. 하나님 말씀은 분명한데 왜 말씀대로 하지 않고 내 생각, 내 판단, 나의 두려움, 나의 걱정이 너무나 커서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보여서 이러면 어쩌면 좋죠? 그 결과는 우리는 뻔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에 그랬습니다. 어쩌면 지금 다시 사십 년이 흐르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너희가 또 그러겠느냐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읽고 있는 우리 성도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잘못을 너희가 그 전철을 또 밟아가겠는가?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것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정말 다사다난했다라고 말합니다. 정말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고 우리 개인별로, 가정별로, 교회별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일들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했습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의지했습니까? 우리가 계산기를 두들겨 보기도 하고 우리가 계획을 세워보기도 하고 그 계획 세운 것을 다시 돌아보기도 하면서 우리는 두려워했습니까? 망설였습니까? 주저했습니까? 아니면은 염려하고 걱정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올라가라. 내가 약속을 이루겠다. 우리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옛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우리는 어디로 가면 좋을까?
그러고 있진 않았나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하룻밤만 자면 바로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하죠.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는 믿음으로 작년엔 주저했다면, 작년엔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했다면, 망설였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아닙니다. 내가 믿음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야말로 다사다난했던 이 한 해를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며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께서 올라가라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우리가 담대하게 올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불신앙의 모습을 갖고 있었던 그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는 어디로 가랴, 어디로 가면 좋겠는가 했던 그 불신앙의 말들, 모습들 우리에겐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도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도우시고 내 뜻이 아닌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시면서 믿음을 따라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 앞을 가로막는 거대한 시험, 시련에 대해 담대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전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승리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을 보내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